안녕하세요. 딜쿠샤에서 브루스 테일러 역할을 맡은 배우 최인형입니다.
딜쿠샤의 가장 오래 산 여자
금자 역을 맡았습니다. 저는 배우 하은섬이고요.
금자 역의 김현숙입니다.
어, 딜쿠샤에서 메리 역할을 맡았습니다. 배우 임강희입니다.
강철 역할과 김주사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조영태입니다.
젊은 브루스 역을 맡은 이성주라고 합니다.
명자 역할을 맡게 된 이유리라고 합니다.
알버트 테일러 역을 맡은 배우 한상호라고 합니다.
봉순이를 맡은 손지원이라고 합니다.
금자 엄마 써니 역할을 맡은 박소은입니다.
제니퍼 역을 맡게 된 이지수입니다.
동팔 역할을 맡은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즌에 제가 제니퍼로 여러분들 앞에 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자료로만 접했던 딜쿠샤라는 건물을 제가 그 역사의 현장 속으로 들어가서 살아볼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크고,
이 공연을 다시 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책임감이 굉장히 막중합니다. 어, 작년보다 더 상큼하고 어쩌면 조금 더 깊어진 봉순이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작품을 통해서 제일 많이 느끼고 감동받았던 건 사람에 대한 사랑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가 예쁘다, 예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쇼케이스를 참여했었는데 딜쿠샤에 참여했던 모든 분들 진심이 통했는지 <laughs> 이 주, 삼 주 만에 만든 작품이라고 하기에는 정말 관객분들이 본공연인 것 같다라고 <laughs> 얘기를 해주셔서 돌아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있었는데 다행히 십이월에 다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
정말 너무 행복하고요. 이 마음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작년에 딜쿠샤를 처음으로 했을 때 제가 하면서도 마음이 짠한 부분이 너무 많았는데 이번에 또 하게 돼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냥 잘 열심히 녹아서 잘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네.
아무런 편견 없이 사람들을 품어준 이 집을 소재로 한 이번 작품에 참여하게 돼서 설레고 흥분되고,
네, 이렇게 역사적 의미가 깊은 뮤지컬에 함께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하고 또 행복합니다.
후기 중에 딜쿠샤 공연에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다라는 후기를 보고 그렇게 비슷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정말 사람 사는 이야기가 너무 감동스럽게 다가왔던 것만큼 이번에도 그 사람 사는 이야기 더 감동스럽게 만들어 볼 테니까 여러분 많이 찾아와서 많은 사랑 나눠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힘든 세상에 마음의 위로가 되는 그런 작품을 만나보고 싶다. 그러면
십이월에 본공연으로 돌아오는 이 딜쿠샤에 여러분들께서 가족들과 함께 보시면
어, 이 딜쿠샤를 스쳐 지나가셨던 많은 분들, 그 아름다운 분들이 어, 딜쿠샤에서 얻어가셨던 그 희망과 위안을 올 겨울 여러분께 선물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많은 메시지를 주는 그런 공연이었거든요. 저와 같은 마음으로 보러 오세요.
편안하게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집처럼.
많은 시간과 세월이 흐르고 많은 사람이 오고 가고 많은 일들이 있어도 오롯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한 집의 이야기입니다.
이 딜쿠샤 안에서 사람을 만나고 또 거기서 감동을 받고
같이 사는 가족처럼 느껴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겨울을 떳떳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꼭 오셔야 할 집, 우리의 마음의 집, 딜쿠샤로 꼭 오세요.
극장에 들어오기 전에는 아주 춥고 시린 겨울날이지만 공연을 보고 나가실 때는 아주 마음만은 따뜻한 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추운 겨울 따뜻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뮤지컬 딜쿠샤.
국립정동극장에서 십이월에 뵙겠습니다.